반갑습니다, 눈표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동물을 잡으러 가봐야 되는데 동물들이 그렇게 많이 남진 않은 것 같아요. 얼마 잡지도 않았는데 벌써 반은 잡았어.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보자잉! 아, 잠깐만, 개 타고 시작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날려주고 바로 갈아타주면서 피해주고. 자, 개는 될 수 있으면 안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날리자마자 갈아탈 수가 없어갖고 좀 살기가 어려워. 아, 그래도 간당간당하게 살고는 있네요. 자, 또 열받았고. 자, 피하면서 바로 갈아타주고 피하고. 야야야, 공기 공기. 자, 자 바로 갈아타주고. 아, 잠깐만. 어, 살았다. 나이스. 아, 이게 일부러 딱 어두워질 때쯤에 공기가 딱 나오는 것 같네. 어두워진 다음에 나오고. 잠깐만. 아니, 앞을 막으면 어떡해. 자, 이어서 자, 바로 갈아타주고. 자, 뉴 왜 안 나와. 바로 갈아타고. 아, 이제 범위도 적어갖고. 어, 잠깐만. 어, 먹어주고. 어, 신규 나왔다고. 자, 바로 갈아타주고. 오케이. 그때 못 길들였. 아, 잠깐만. 아! 자, 일단 업그레이드. 개를 타는 동안 상자 보상 두 배 증가. 자, 일단 날려주면서 가, 바로 갈아타주고. 좀 빠른 동물들, 상어 같은 걸 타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갈아타주고. 이 녀석은 너무 느리기 때문에 공기가 좀 딸린 것 같고, 오징어 타면 좀 빠르려나? 자, 일단 공기 먹어주고. 자, 바로 가면서 갈아타주고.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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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비겨, 비겨, 비겨. 자, 이 녀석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이쪽 오지마. 잠깐만. 바로 갈아타주고. 아, 공기 못 먹었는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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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공기 없어요. 자, 큰일 났다. 공기 일단 먹어주고. 자, 상어 빠르니까 일단 상어로 갈아타주고. 자, 빨리 가서 공기를 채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빨리 가자. 자, 일단 열받았기 때문에 바로 갈아타주고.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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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자, 좋아. 아직까지 괜찮아요. 자, 바로 갈아타주고. 자, 공기를 또 찾아서 상어 빠르니까 상어로 일단 갈아타면서 공기 먹어주고. 다시 한번 또 상어로 갈아타고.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좋았다. 앞을 좀 막지 않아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매치. 자, 공기 없고. 자, 공기 일단 먹어주고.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신규 오징어. 자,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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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이번에는 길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열받았고. 자, 좋구요. 오케이. 빠르다 빠르다. 바나나 라마. 아, 바나나네. 아, 뭔가 근데 좀, 아, 좀, 아, 징그러운데? 아니, 귀엽다기보다 뭔가 좀, 아, 이상해. 오징어라서 그런가? 아, 너무 징그러운데. 그냥 노란색에다가 뭔가 바나나 느낌이 한데, 요 다리 쪽이 너무 징그러운 것 같아요. 자, 찰칵. 희귀, 인기, 반미, 두부. 두부로 가보도록 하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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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갈아타주고. 하나 더, 하나 더. 자, 일단 좋아. 돈도 먹어주고. 자, 갈아타주고. 피하면서 다시 또 갈아타주고. 공기, 공기, 공기. 공기. 자, 먹어주고. 오케이. 그래도 한 번에 확 어두워지는 건 아니라서 할만한데? 잠깐만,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자, 공기 먹어주고. 피하고. 자, 개는 안 돼, 개는 안 돼. 개는 죽을 확률이 너무 높아. 탈 때마다 거의 죽었어. 최고 기록 일단 넘었고요. 자, 잠깐만, 잠깐만. 공기, 공기, 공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어.
아니, 안 보이잖아. 어떻게 살으라는 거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두워질 정도만 해야지 어떻게 아예 안 보이냐? 자, 다시 신규 또. 자, 오케이, 좋아요. 바로 가지고. 자, 피하고. 오케이. 멜론콜리? 뭐야, 수박이잖아. 아, 수박을 멜론콜리라 그러나? 어, 멜론 <laughs> 워터멜론이라고 하던 것 같기도 하고. 멜론콜리. 아, 일단 수박 모양이에요. 찰칵. 어, 신화야? 어, 이름은 은별, 체이스, 분이, 대시, 삐니로 가보도록 하죠. 아, 뭔가 이름이 좀 이상해. 자, 이거 날리면 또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신규 또 나왔어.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래서 개를 안 타는데. 아, 바로 눌렀는데도 안 갈아타져요. 계속하기. 동물원. 자, 바나나라마 희귀. 장난치는 걸 싫어해. 걔네는 뭐가 그렇게 매력적인 건지 몰라. 나도 몰라 무슨 말인지. 뭐야. 멜론콜리. 여자친구들과 파워워킹을 하면서 수분을 유지하는 걸 좋아하죠. 뭔 소리야. 파워워킹을 왜 좋아하는 거야. 수분 유지는 수박이 수분 많아서 그런 것 같고. 하긴 그래도 신하네. 물고기의 차분한 상태 이 초 연장. 상어를 타고 다른 동물 사냥 보너스 동전 획득. 자, 보너스 동전 획득 해보도록 하고요. 아, 그래, 두 마리 길들여. 아, 세 마리까지도 길들여 있었는데, 아, 날리자마자 다른 동물은 누르면 바로 갈아타지는데 얘는 안 갈아타지고 좀 날아간 뒤에 갈아타져갖고 타기가 좀 힘들어요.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 거의, 거의 뭐 절반은 길들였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